삼월 이십구일 국내 스포츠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전날 추천픽 공개해드리며 수익이 발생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최종 분석픽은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을 통하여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 에프에이컵 이 라운드 일정이다. 서울 이랜드 리그 최하위권에 처져 있기에 이번 컵대회 일정에 전력을 다할 이유가 없다. 이 경기보다는 주말에 준비된 부산 아이파크 원정에 집중해야 한다. 때문에 주축 선수들을 모두 제외한 일 점 오 군 수준의 라인업 운영이 유력하다. 이 경기에서 힘을 다하다 주말에 패한다면 시즌 초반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기 어렵다. 호난과 반토안, 이동률 등이 휴식을 취하고 이시언과 이인재 등 로테이션 자원들이 경기에 나설 것이다. 부천 삼 연승에 성공하며 경쟁자들을 제치고 리그 일 위를 질주 중이다. 연승 기간 동안 모두 무실점 경기를 할 정도로 수비에 강점이 있고 최전방 마무리도 안정적이다. 닐손 주니어와 다카하시, 칼릴 등 외인 척추 라인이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 중인데 이랜드처럼 이 경기보다는 주말 리그에 집중할 것으로 보인다. 조수철과 안재준, 이주현 등 기회가 적었던 선수들이 나설 것이고 라모스와 칼릴 등은 교체로 들어올 것으로 보인다. 코멘트 이랜드의 승리를 본다. 시즌 초반 출발은 좋지 않지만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을 것이다. 특히 부천은 탄탄한 주전과 달리 로테이션 자원의 경기력은 아쉽기에 원정에서 고전이 예상된다. 시즌 첫 승 자체가 없는 이랜드가 호난과 이동률 등을 후반 교체로 투입해 결과를 낼 것으로 보인다. 언더 경기다. 두 팀 모두 주전 선수를 대거 제외하고 나설 경기기에 저득점이 유력하다. 추천 배팅 이랜드 승 이 점 오 언더. 에프에이컵 이 라운드 일정이다. 안양 개막 이후 사 경기에서 무패를 기록하며 선두권에 올라있다. 핵심 이선 공격수들이 모두 팀을 떠났기에 순위 하락이 유력했는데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있다. 조나탄은 리그 이 위 최고의 공격수로서 직전 경기에서는 멀티골을 기록했고 안드리고와 홍창범 등의 지원도 확실하다. 주말 일정이 있긴 하지만 홈 연전이기에 크게 로테이션을 돌리진 않을 수 있다. 부산 역시 시즌 출발이 좋다. 지난 라운드에서는 강력한 우승 후보인 김천 상대로 세 골을 터뜨리며 승리했고 무패를 기록 중이다. 라마스와 패신으로 재편된 외인 공격수들이 기회를 확실하게 해결하고 있고 이상헌은 이선과 최전방을 오가며 팀 공격을 이끌고 있다. 권혁규가 버티는 중앙도 안정감이 있다. 단, 이 경보다는 주말 리그에 집중할 것이긴 김상준과 최건주, 최지목 등 로테이션 자원의 출전이 유력하다. 코멘트 안양의 승리를 본다. 부산은 이번 시즌 안정적인 전력을 구축했지만 depth가 두터운 것은 아니다.
주전급 선수들이 벤치에 더 많은 안양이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수 있다. 또 안양의 홈경기기도 하다. 전반 답답한 흐름이 이어지면 조나탄과 안드리고가 들어와 승부를 낼 안양이 승리할 것이다. 언더 경기다. 두 팀 모두 화력이 좋은 팀이지만 에프에이컵 이 라운드에 전력을 다할 이유가 없다. 기회가 적은 선수들이 대거 피치를 밟을 것이기에 저득점이 유력하다. 추천 배팅 안양승 이 점 오 언더. 서울 에스케이 직전 경기 원정에서 창원 엘지 상대로 칠십사 육십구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전주 케이씨씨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구십오 구십일 승리를 기록했다. 시즌 첫 팔 연승 흐름 속의 시즌 삼십육 승 십칠 패 성적. 창원 엘지 상대로는 최준용의 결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베스트 오 싸움에서 밀렸지만 세컨 유닛 싸움에서 플러스 십삼 점 마진을 기록한 경기. 자밀 워니가 승부처의 상대 골밑을 폭격했고 김선형이 빠른 스피드를 활용한 레이업 득점과 팀 동료들의 찬스를 부지런히 만들어줬던 상황. 또한 리바운드 싸움은 동일했지만 턴오버 대결에서 판정승을 기록했고 승부처의 팀 속공이 살아났던 승리의 내용. 원주 디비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 상대로 칠십일에서 칠십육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팔십사 팔십삼 승리를 기록했다. 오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이십이 승 삼십일 패 성적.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 상대로는 김종규, 강상재, 레나드 프리먼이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고 사 쿼터 마지막 한 방이 부족했던 경기. 오 연승의 중심에 있었던 이선 알바노의 야투 난조 현상이 나타났고 back-to-back 원정 일정이었던 탓에 피할 수 없었던 주축 선수들의 피로 누적이 문제가 되었던 상황. 또한 이날 경기 패배로 잔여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피오 탈락이 확정되었다. 코멘트 이 위 엘지와 순위 싸움을 펼치고 있는 서울 에스케이는 사 강 피오 직행 티켓을 노리고 있다. 서울 에스케이가 자밀 워니의 post-up 공격과 팀 기동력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원주 디비를 괴롭힐 것이다. 서울 에스케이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원주 디비는 정규 시즌 칠 위를 확정했다. 자력으로는 육 강 피오에 진출할 수 없지만 고양 캐롯이 삼십일 일 오후 여섯 시까지 가입비 잔여분 십억 원을 납부하지 못할 경우 플레이오프 진출 자격을 박탈당하게 되고 칠 위 원주 디비가 육 강 피오에 올라오게 된다. 원주 디비 입장에서는 기적과도 같은 육 강 진출을 기다리고 있는 입장, 육 강에 올라가게 될 수도 있는 만큼 순위 싸움이 끝난 시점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주축 선수들을 무리하게 가동하지 않을 것이다. 추천 배팅 서울 에스케이 승 백육십이 점 오 언더.
창원 엘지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홈에서 서울 에스케이 상대로 육십구에서 칠십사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수원 케이티 상대로 팔십오 팔십 승리를 기록했다. 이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삼십오 승 십팔 패 성적. 서울 에스케이 상대로는 리바운드 싸움에는 동일했지만 턴오버가 다섯 개 더 많이 나왔고 벤치 득점이 사 점에 불과했던 경기. 아셈 메레이가 분전했지만 이재도, 이관희를 제외하고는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으며 토종 빅 맨 김준일이 무득점으로 침묵한 상황. 또한 승리에 대한 열정과 투지에서는 밀리지 않았지만 승부처 공격에서 너무 덤비는 모습이 나타난 패배의 내용. 울산 모비스 직전 경기 원정에서 고양 캐롯 점퍼스 상대로 팔십팔 팔십삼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 상대로 구십사 팔십구 승리를 기록했다. 칠 연승 흐름 속의 시즌 삼십사 승 십구 패 성적. 고양 캐롯 점퍼스 상대로는 이우석, 장재석, 함지훈의 결장이 이어졌지만 마스크 투혼을 펼친 필리핀 특급 론제이 아바 리엔토스가 백코트 싸움에서 높은 에너지를 보여줬던 경기. 게이지 프림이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저스틴 녹스의 역할 분담도 좋았으며 최진수의 지원 사격도 나왔던 상황. 또한 서명진의 에너지도 넘쳤으며 사 강 피오 직행 티켓을 위한 선수들의 승리에 대한 열정이 나타나는 승리의 내용. 코멘트 창원 엘지, 울산 모비스, 서울 에스케이가 펼치고 있는 이에서 사 위 싸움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황이다. 두 팀 모두 사 강 피오 직행 티켓을 노리고 있는 만큼 총력전이 예상된다. 실전 배팅에서는 언더 가능성을 가져가자. 오 점 차 이내 박빙의 승부가 펼쳐질 것이며 두 팀 모두 거칠고 강한 수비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다. 추천 배팅 창원 엘지승 백육십 점 오 언더. 수원 케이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전주 케이씨씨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팔십팔에서 팔십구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창원 엘지 상대로 팔십에서 팔십오 패배를 기록했다. 육 연패 흐름 속의 시즌 이십 승 삼십삼 패 성적. 전주 케이씨씨 상대로는 정성우가 부상에서 돌아왔지만 하윤기의 연속된 결장 공백이 표시가 났던 경기. 양홍석, 김준환이 분전했지만 제 로드 존스가 외국인 선수 싸움에서 밀렸던 상황. 또한 식스맨들이 제공권 싸움과 루즈볼 다툼 등 보이지 않는 곳에서 부족함을 보였던 패배의 내용. 서울 삼성 직전 경기 홈에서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칠십팔 오십칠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고양 캐롯 점퍼스 상대로 육십육에서 팔십팔 패배를 기록했다.
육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십사 승 삼십구 패 성적. 한국가스공사 상대로는 승부처의 앤서니 모스가 수비와 리바운드에 장점이 있는 외국인 선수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팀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었고 이원석도 골밑에서 버티는 힘을 보여준 경기. 이정현도 승부처에 힘을 냈으며 토종 포워드 자원들이 제공권 싸움과 루즈볼 다툼 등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많이 움직여주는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난 상황. 또한 후반전에 강력한 수비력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 코멘트 삼성이 정규 시즌 꼴찌를 확정지었다. 그래도 직전 경기 최선을 다했던 모습은 긍정적으로 볼만했고 케이티 역시 직전 경기 연장 접전을 치르는 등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오늘 승리는 케이티가 기록할 전망. 케이티는 시즌 마지막 홈경기라는 동기부여가 있는 상황. 또한 사 일을 쉰 만큼 하윤기가 정상 출전할 가능성도 있다. 올 시즌 두 팀 간 맞대결에서 케이티가 제공권에서 밀리지 않았고 삼성의 수비가 좋은 팀이 아니라는 점도 더해본다면 오늘 경기는 케이티가 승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추천 배팅 수원 케이티 승 백오십칠 점 오 오버. 전주 케이씨씨 직전 경기 홈에서 수원 케이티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팔십구 팔십팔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서울 에스케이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구십일에서 구십오 패배를 기록했다. 삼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이십사 승 이십구 패 성적. 수원 케이티 상대로는 허웅이 부상에서 돌아오는 호재가 있었고 여섯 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고른 활약이 나타난 경기. 라건아, 이승현이 승부처에 힘을 냈고 정창영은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보여준 상황. 또한 이날 경기 승리로 잔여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육 강 피오 진출을 확정했다. 한국가스공사 직전 경기 원정에서 서울 삼성 상대로 오십칠에서 칠십팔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원주 디비 상대로 팔십삼에서 팔십사 패배를 기록했다. 육 연패 흐름 속의 시즌 십칠 승 삼십육 패 성적. 서울 삼성 상대로는 신승민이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고 뒷심 부족 현상이 재현되며 후반전에 무너진 경기. 에이스 자원이 되는 이대성을 비롯해서 이대헌, 정효근이 결장한 공백이 크게 표시가 났으며 후반전에 들어가서는 트랜지션과 볼 없는 움직임과 팀 디펜스 등 기본적인 부분에 기복이 나타나면서 분위기를 빼앗겼던 상황. 또한 이 대 이 수비에서의 문제점이 나왔고 세컨 유닛 싸움에서 밀렸던 패배의 내용. 코멘트 육 강 피오를 준비해야 하는 전주 케이씨씨가 무리하지는 않겠지만 주축 선수들의 출전 시간을 이십 분씩 분배해서 최근에 경기를 소화했던 경험이 많은 만큼 경기력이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을 것이다. 전주 케이씨씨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마지막 경기에서 슈팅 감각을 끌어올리고 육 강 피오를 맞이하고 싶은 전주 케이씨씨가 의도적으로 경기 템포를 끌어올릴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다.
추천 배팅 전주 케이씨씨 승 백육십 점 오 오버. 고양 캐롯 직전 경기 홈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팔십삼에서 팔십팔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서울 삼성 상대로 팔십팔 육십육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오 경기 일 승 사 패 흐름 속의 시즌 이십칠 승 이십육 패 성적. 울산 모비스 상대로는 디드릭 로슨, 이정현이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던 경기. 전성현이 연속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났으며 삼 점 슛이 실패로 돌아갔을 때 수비로 전환이 늦었으며 이종현이 트레이드로 팀을 떠나면서 토종 삼, 사 번 포지션에 대한 고민은 더욱 크게 나타났던 상황. 또한 탐 야투와 삼 점 슛 성공률이 떨어졌던 패배의 내용. 안양 케이지씨 직전 경기 홈에서 원주 디비 상대로 칠십육 칠십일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팔십구에서 구십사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사 경기 삼 승 일 패 흐름 속의 시즌 삼십칠 승 십육 패 성적. 원주 디비 상대로는 십칠 점 사 퍼센트의 저조한 삼 점 슛 성공률 때문에 쉽지 않은 경기를 펼쳐야 했지만 오마리 스펄맨이 팀의 중심을 잡아주고 변준형이 승부처의 백코트를 장악한 경기. 오세근이 토종 빅맨 싸움에서 다양한 스킬로 득점을 지원했고 문성곤은 수비에서 높은 팀 공헌도를 보였던 상황. 또한 이날 경기 승리로 잔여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했다. 코멘트 고양 캐롯은 삼십일 일 오후 여섯 시까지 가입비 잔여분 십억 원을 납부하지 못할 경우 플레이오프 진출 자격을 박탈당하게 된다. 선수들이 경기에만 집중할 수 없는 상황이고 전성현이 부상으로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다. 또한 십억 원을 납부해서 플레이오프에 진출한다고 가정하면 주축 선수들의 컨디션 조절이 우선이 되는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가 된다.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또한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의 변준형은 정규 시즌 엠브이피에 도전하고 있다. 우승을 확정했지만 강한 인상을 남기고 싶은 변준형이 될 것이며 경기 템포를 끌어올릴 것이다. 추천 배팅 안양 케이지씨 승 백육십일 점 오 오버. 챔프전 일 차전이다. 흥국생명 현대건설의 정규 시즌 독주를 막아내고 역전 우승에 성공했다. 김연경과 김해란, 김미연과 김나희 등 베테랑이 많은 팀 상황상 십 일 넘게 쉴 수 있었던 정규 시즌 우승은 팀에 큰 힘이 됐을 것이다. 급하게 감독에 선임된 이후 팀을 추스를 시간이 부족했던 아본단자도 본인의 배구 철학을 녹일 수 있었을 것이고 이원정도 부상에서 회복할 시간이 충분했다. 한국도로공사 이 위였던 현대건설 상대로 이 경기에서 일 세트만을 내주는 완승을 거두고 챔프전으로 왔다. 큰 경기에 강한 박정아가 공격을 이끌었고 첫 플레이오프 주전으로 나선 이윤정의 볼배급도 기대 이상이었다. 그러나 캣벨과 박정아가 후위로 갈 경우 전위 공격수로 나선 전새얀이 불안했다는 점은 다소 불안하다.
미들 블로커진이 더 득점에 나서야 한다. 코멘트 흥국생명의 승리를 본다. 충분히 휴식하고 나서는 홈경기고 삼산체육관은 한국에서 가장 뜨거운 응원 열기를 보여주는 곳으로 흥국생명 선수들에게 큰 힘을 불어넣어줄 수 있다. 또 흥국은 이원정이 가세한 이후 세터의 안정 속에 주축 공격진의 성공률이 올라갔다. 도로공사의 높이가 좋긴 하지만 김연경과 옐레나가 충분히 팀의 리드를 이끌 수 있을 것이다. 또한 도로공사도 쉽사리 물러서지 않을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추천 배팅 흥국생명승 백칠십구 점 오 오버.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 영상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